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분주한 삶 속에서 잠시 멈추어 영혼에 말씀하시는 그 고요한 음성에 귀 기울여 본 적이 있으신가요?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 가장 평범한 장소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깊은 깨달음을 주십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 음성에 순종하는 법을 배운 한 선교사님의 체험입니다. 그녀의 삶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비어있는 그릇이 되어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채워질 수 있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함께 발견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 깊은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와 계속해서 이 은혜의 여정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나눔과 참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널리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이 말씀을 듣고 나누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는 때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갈망합니다. 저 역시 오랫동안 전화로나마 영적인 교제를 나누던 동역자와 얼굴을 마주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전화로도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지만 직접 만나 함께 드리는 기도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만남을 위해 길을 나섰을 때 예상치 못한 화재와 연기, 그리고 추위로 인해 여정이 지체되었습니다. 때로 우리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제 머릿속에는 예배의 선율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제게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말씀하십니다. 살짝 어깨를 톡 치시는 것 같은 느낌, 바로 그 순간 저는 성령님의 임재를 느낍니다. 그리고 그분은 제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는 음성은 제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에 압도되었을 때 저는 칠 일 밤낮을 바닥에서 일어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오래된 이야기라고 할지 모르지만 이것은 지금도 여전히 새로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새로운 차원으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그 모습은 달라 보일지라도 핵심은 바로 기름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이 기름에 관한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독대할 때 그분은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기름을 준비한 자만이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된 지혜로운 처녀들처럼 주님을 만날 준비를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보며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 그리고 인류 역사상 그 어떤 시대를 선택할 수 있다 해도 저는 바로 지금, 바로 이곳에 살아있기를 선택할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특권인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최악의 시대인 동시에 최고의 시대인 것이죠. 저는 전쟁과 박해로 인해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동료 선교사들과 몇 년 만에 재회했던 순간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보자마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얼굴을 마주한다는 것에는 이처럼 특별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라는 생존의 확인이었습니다. 올해만 해도 저희 교인들 중 수백 명이 참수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화형을 당하며 주님의 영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들이 무언가 잘못해서 그런 비극을 맞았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합니다. 그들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고 앞서 나아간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성령님의 음성과 저를 보호하는 이들의 말에 아주 세심하게 귀를 기울입니다. 제가 나누는 이 말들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성령의 기름도 예수님의 보혈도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도 결코 값싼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의 기쁨은 언제나 우리의 힘이 될 것입니다. 구약 성경 열왕기하 네 장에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선지자 생도의 아내였던 그녀는 남편을 잃고 빚쟁이들이 두 아들을 종으로 데려가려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엘리사 선지자에게 부르짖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지만 현실은 끔찍했습니다. 기근과 죽음, 그리고 자녀들을 노예로 빼앗길 위기 속에서 그녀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분노하고 상처받고 슬퍼했습니다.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묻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그리고는 이어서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고 묻습니다. 기근과 고통의 한가운데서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 것은 어쩌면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수많은 굶주린 무리를 앞에 두고 작은 도시락을 들고 서 계셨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저는 굶주린 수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심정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나의 작은 도시락, 보잘것없는 빵과 물고기를 바라보는 심정도 이해합니다. 수십만 명의 군중 앞에서 주님, 이것이 제 점심입니다. 라고 내어드리는 것은 기이하게 느껴질 만큼 자신을 작게 만드는 경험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그저 작은 질그릇과 같습니다. 우리는 왕의 자녀요, 종이요, 신부이지만 결국 우리는 주인의 손에 들린 작은 그릇일 뿐입니다. 토기장이이신 그분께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그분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때입니다. 거룩한 그릇은 채워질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순종하는 그릇을 통해 흘러넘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그릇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내 손에 무엇이 있느냐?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진 것을 생각하면 두려워질 뿐입니다. 이것은 헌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삶 전체를 내려놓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어떤 집회에 참석했을 때 이십육 년 전 저를 처음 성령의 능력으로 쓰러뜨렸던 바로 그 사역자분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동안 총에 맞고 돌에 맞고 감옥에 갇히고 파선을 당하는 등 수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저는 다시 그 자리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분은 제게 다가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당신은 여전히 모잠비크라는 나라를 원하십니까? 그 질문에 저는 또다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저는 제가 그저 작은 촉매제, 작은 질그릇에 불과하다는 것을 압니다. 굶주린 무리 앞에 섰던 어린 소년은 작은 도시락 하나를 가졌을 뿐입니다. 엘리사 앞에 섰던 과부는 작은 기름병과 약간의 밀가루를 가졌을 뿐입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황 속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우리는 모두 작고 보잘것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우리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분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눈을 예수님께 고정할 때 그분이 우리의 상급이요, 목적이요, 전부가 되십니다.
그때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 강물처럼 흘러넘치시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너무 오래, 너무 깊이 들여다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건 불가능해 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초자연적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칠 일 밤낮을 바닥에 누워있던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이 있습니다. 베개와 물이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화장실도 필요하다는 것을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래로 성장하는 법, 결코 그 첫사랑과 첫 경험을 잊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 흐르시고 우리의 삶을 만지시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 많이 순종할수록 우리는 더 기쁘게 예라고 대답하게 됩니다. 다시 과부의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엘리사는 그녀에게 말합니다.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집에 들어가서 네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놓으라. 문을 닫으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은밀한 곳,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곳에서 기적은 시작됩니다. 그녀는 지치고, 배고프고, 상처받고, 파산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순종했습니다. 아들들이 가져오는 빈 그릇마다 기름을 부었고, 기름은 계속해서 흘러나왔습니다. 다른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고 했을 때 아들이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라고 대답하자 기름이 그쳤습니다. 그녀는 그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아들들과 함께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신약의 마태복음 스물다섯 장에 나오는 열 처녀의 비유와 연결됩니다. 다섯은 기름을 예비했지만 다섯은 예비하지 못했습니다. 신랑이 더디 올 때 모두가 졸았지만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는 소리가 들렸을 때 준비된 자들만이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제 삶에는 순종에 대한 깊은 교훈이 있었습니다.
한 집회에서 성령님께서는 제게 밤 열한 시 십이 분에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열한 시 십일 분에 동역자가 저를 깨웠을 때 저는 즉시 일어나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순종은 제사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음 날 밤 저는 아무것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찬양팀도 목사님도 대부분의 사람들도 집으로 돌아갔고 저는 텅 빈 공간에 남아 있었습니다. 제 육신도 마음도 떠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는 다시 열한 시 십일 분까지 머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불평했습니다. 주님, 여기에는 아무런 기름 부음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저는 너무나 불편하고 어색했습니다. 제 머리와 마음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냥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되뇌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그리스도의 몸 없이는, 둘 또는 그 이상이 모인 곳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저는 제 옆에 있던 한 자매에게 손을 내밀어 말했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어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그녀가 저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무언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최 측에서 지금이 열한 시 십일 분입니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성령님께서 저를 강타하셨습니다. 저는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제야 저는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날 밤 초저녁에 저를 배려하려는 사람들의 오해로 인해 화장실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비켜서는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일로 깊은 모멸감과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을 밀치고 특권을 누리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제게 그 모든 과정을 설명하게 하셨고 열한 시 십일 분까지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다시 그 화장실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에서 한 노숙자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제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저는 더 낮은 자세로 그녀 앞에 엎드렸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존중하기 위해 비웠던 바로 그 화장실 바닥에서 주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을 어떻게 가르쳐 주셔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저를 만나기 위해 기도하며 차에서 생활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원했던 기도 제목은 단 하나, 더 많은 사랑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불순종했다면 저는 그녀를 놓쳤을 것입니다. 아니, 저는 예수님을 놓쳤을 것입니다. 오늘 밤 제가 드릴 말씀은 이것이 전부입니다. 순종은 제사보다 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피로 우리를 사셨고 지금도 자신의 삶을 매일, 매 순간, 매 시간 내려놓을 그릇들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밤 이 모든 것은 바로 그 기름에 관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각자의 방으로, 각자의 은밀한 골방으로 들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나 단둘만이 있는 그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가장 위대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만약 구경꾼으로 이 자리에 있다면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돌아가십시오. 오늘 밤은 다른 사람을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밤 왜인지는 모르지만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기다릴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부르심이 아니라면 부디 자유롭게 떠나십시오. 이것은 순종의 자리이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릇이 채워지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희생 제물을 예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예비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분께서 우리 안의 문을 활짝 여실 것입니다. 주님, 저를 채우소서. 당신의 영으로 저를 채우소서. 당신의 불을 보내소서. 제 삶을 당신의 발 앞에 쏟아붓습니다. 제 모든 것을 당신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만이 제 전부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모든 것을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제게 주소서. 저의 소망은 오직 당신 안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 당신을 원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이, 매일의 순종이 주님 발 앞에 부어지는 향기로운 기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그 그릇, 바로 그 예배자가 되기를